내가 모아줄 테니까 거기다 궁 꽂을래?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 근데 제가 알기로 얘네 둘 다 고열 빨아먹는 애라. 아니다, 얘는 좀 세, 초반에 아직은. 아이 몰라, 해. 하고 싶은 거 해.
각오 단단히 해.
대신에 탱 가자, 탱.
우린 붙어있을 때 최강이니까.
탱감? 탱 가볼게요. 말하자, 말 그냥. 탱 그냥 아싸리 탱 간다고. <laughs> 하남자식 운영해. 어, 도망가 그냥. 어쩔 수 없어.
아이템 완성에 필요한 재료가 빠졌어. 새 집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도망가는 아프지 마. 빗나가는 시간은 더 이상 기회는 없어. 추적하고.
와, 이게
마음에 들어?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개빡친다.
잘 안 되네. 아직 숙련도가 부족해.
왜 들어왔어?
우리가 그것을 만들자.
아, 뭐야? 뭐야 얘?
하겠습니다.
<laughs> 내 점수, 내 점수 돌려줘.
파트너를 잘못 골랐나? 누구한테 하는 말일까?
아니, 아니 뭔 일이야 저거? 아, 위, 들어와서 휩쓰는데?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타는 걸까, 안 타는 걸까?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있어. 나 발소리 들었어.
어딜 보세요? 못할 것 같아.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불태울 준비가 끝났어. 해보자는 거야? 불태울 준비가 끝났어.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곳이 있어.
아, 정말 끝까지 쫓아오네.
여기 목조 건물인가?
핵나쌈 진 거예요 이거. 한, 한, 한바탕 했구만.
걱정 마. 이걸로 세상을 태워줄게. 쓸만한 게 있을까? 같이 찍어보자. 자, 그루비. 해보자는 거야?
정말 거예요. 야, 도망가요. 화끈하게 될 거야.
더블 에리. 아, 저만 믿으세요. 뭐든지.
아! 못 피했어. 어, 뭐야? 근데 사 등이야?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어.
<laughs> 뭐 했는데 사 등이냐? 박 터지게 싸웠구나, 얘들아. 아, 저런 거 보면 또 루크 하고 싶단 말이지. 와, 많이 죽었다, 애들. 아비게일 있는 팀은 다 죽었는데? <laughs> 우리 팀 포함해서 아비게일이 네 명이었거든요? 아비게일 있는 팀이 다 죽었네. 언제 올라가냐고요? 조용, 조용! 조용히 해주세요.
무엇을 치워드릴까요? 무엇을 치워드릴까요?
잘하시는 걸로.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 나도 잘하는 거 할래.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서로
부드럽고
쓱싹 쓱싹.
피비야! 아이, 놀래라, 이씨. 나 육 렙 찍히는 거 보고 쟤
이런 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간 거지. 어디야? 누가 싸워? 헤이즈?
하하이, 청소하는 재미는 없겠어요. 영리한 장치가 있네요.
그니까.
수업 물놀이는 좋아요.
지나가면서 금방
아! 뭐 일로 와.
잠시 책을 닫겠어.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들려드릴게요.
쓱싹 쓱싹
빨리 끝내야겠어.
더블 에리. 여기가 서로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그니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키를 뺏기네?
치워드립니다. 아, 저만 믿으세요.
냉각 상태.
아이씨. 내 건데.
후, 너무 더운걸.
졸업을 했던가 안 했던가 <laughs> 가물가물해서요. 여기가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수압이 낮. 정신이 좀 드나?
안 돼.
시원하게 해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당당하게 하네?
아니, 근데
노
운석이 떨어질 지점이 가까이에 있어.
음.
물놀이는 좋아하나?
근데 헤이즈 씨 잘한다.
이런 걸 엄숙한 분위기라고 하던가요?
어, 여기 있다.
뭐든 치워드립니다.
물놀이는 좋아.
잠시.
부드럽고
할 수 없다.
냉각 물보를 손목을 냉각 상태 물이 부족.
아, 주세요. 더블
진짜를 보여.
아, 저만
어, 피했어.
냉각 상태 양호.
쓰러지지 않겠어.
오분
시원하게 집중. 냉각 상태 시원하게 양호.
물이 부족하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냉각 상태 양호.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아니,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오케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나가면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는 못 움직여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할게요.
숨, 숨 쉬어.
물놀이는 좋아해?
청소를 안 해서 계시네요.
이게!
물이 부족해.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이게 루크지.
물이 부족해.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어그로 삥뽕.
아니,
곰 잘 잡고 있어.
후, 너무 더운걸?
헤이즈씨 잘한다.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걸까요?
아이디도 일 탄창 일 킬이야.
여기서 기다리면 누군가 데리러 오지 않을까요?
원딜러이신가봐. 멋있다. 나는 풍섭인데. <laughs> 있다. 발소리 들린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방어를 조심해.
얜 누구야? 처음 보는 친구인데?
놓치지 않아. 냉각 상태 양호.
치워드립니다.
시원하게.
더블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더블 더블 성당도 청소를
아, 도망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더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나, 나, 나 템 먹다가 현상금은 먹었어?
더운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이제 한번 해볼까? 놓치지 않아.
더블
시간 나도 목이
아, 잠깐만.
시원하게 주세요.
아, 뭔, 뭔 스턴이 이렇게 길어?
곧 오메가가 출현할 예정이야.
결국 과정의
무기는 충분해. 다음. 어디 피해.
어, 미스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 빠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오부터 뽑할까요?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야, 이건부터 하자.
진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보통 팔찌, 머리 이거 황야의 별 가면 팔찌 못 껴요?
오메가야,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냉각 상태 양호.
나 모름.
이건 어때?
물이 부족.
아, 나 못 맞췄다.
아주 훌륭. 저만 믿으세요.
그저 장난감이 아니야.
자, 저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아씨.
환상의 불빛. 날아갈지도 몰라요.
뭐든지 치워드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고 싶지 않.
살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살려, 살려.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좋지 않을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블 L입니다. 여기가 더러운데? 뭐든지
냉각 상태 양호.
나왔어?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뭐야?
업그레이드된 청소부랍니다.
헤이즈님, 내 목소리 듣고 있었나? <laughs> 아니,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어, 어떻게 알았지?
정신 바짝 차려야 해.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물이 부족해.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어?
조심해.
아이씨, 못 맞췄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여기가 더러운데?
누군가 탈출 지역으로 이동하여 생존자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저만 믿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도망치게 냅둬요.
쓱싹 쓱싹.
요리 시작이에요.
걸리적거리면 결국 비가 끝날 뿐이야.
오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그로 핑퐁.
양호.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어,
일 대 일 대 삼 대 삼 정도?
후, 너무 더운걸.
이런 곳에도 뭐가 낚이나?
이제 한번 해볼까? 자! 놓치지 않아. 냉각 상태 양호.
일 등 하자. 칠 킬 일 등이면 백 몇 점 먹어. 나머지 한 명 팀들이 걔네한테 그냥 홍점수네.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다음 기회에 마저 채울까요?
진짜를 보여.
어?
놓치지 않아.
아니,
아,
아니,
생존자가 사망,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이걸 맞춰버렸잖아 내가.
이거 선물이야.
일로와 너도.
금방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지!
전설적입니다.
일 등! 루크 개지리는 듯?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룩 뭐라고요? 선생님? 이십팔 점으로 한 여덟 판 꼬라박다가 일 등. 뭐라고요 선생님? 루크 캐리인 듯. 감사합니다. 오케이. <laughs> 와, 아, 그러니까 일이 짜릿한데 루크를 안 해? 이걸 안 해? 루크 하면 백오십사 점. 바로 골드 일, 바로 복구했습니다. 한 방에 복구. 근데 이거 솔직히 루크 개지리는 듯이라고 하잖아요. 아닙니다. 어, 헤이즈님이 잘했어. 그러니까 우리 팀 원딜이 잘해주면 루크가 살맛 난다. 그리고 이렇게 마이처럼 들어가는 친구가 같이 있으면 와, 그냥, 그냥 무작정 들어가지. 도발로 다 끌어줬잖아요. 아까 그쵸? 어그로 핑퐁도 다 해, 해놨고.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해요.
플레이에서 뵙겠습니다.
이 순간을
성장해서 뵙죠. 오랜만에 운 좋아서 잘된 판이었습니다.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감사합니다. 음.
예의 범절. 명함 받았어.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근데 저 헤이즈님도 진짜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잘했어.
주유소로 이동할 시간이야.
그걸 마- 말씀드리고 싶다. 근데 지금 바쁘니까 저런 식으로만 딱 간단 명료하게만 이제 말씀드리고.
좀 더 다듬으면 쓸만하지 않을까요? 더블 L.
아, 손절해서 맘상했다고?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아니야.
에이, 설마 신삭했겠어?
최소한의 도구는 필요한 법이죠.
봐라.
이거면 충분하죠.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밤 가는 중. 이미 뛰는 중.
싹? 이래 보여도
아, 뭐야!
했다고 기합이 약하다.
아! 나 왜 아티팩트지? 날라가자마자 나 초월인 줄 알았잖아. 아, 이게 이렇게 되네. 한 명 자르고 이 대 이였는데.
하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왜냐면 이제 변이늑대 먹고 있잖아. 먹, 먹은 거잖아. 변늑이라. 힐도 거의 다 빠졌겠고.
호텔 청소는 꽤 오랜만에 해보는걸요.
음.
피가 될 거예요. 많은 걸 배웠어요. 심하고 있어.
풀피네.
나를 감싸는 힘이야.
와, 씨, 미쳤다.
들려주세요. 들어주세요.
아니,
헬스가 열어볼게요.
루시 너무 사기 아니야 저거?
알파가 나타났어.
쓰레기는 치우면서 갈까요?
심하고 있어.
치고 있다.
근처에 알파가 있어.
나는 물과 함께.
아니,
캐롤의 계절이야.
집중해볼까요?
이런, 적에게 선수를 뺏길 것 같아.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크레딧을 모으자.
알바 뺏겼어. 씨.
쓱싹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시체 먹어야 되는데? 다니엘이 먹고 오겠지?
나를 감싸는 힘이야.
쓱싹.
선율과 함께.
와씨, 미쳤다.
고개를 청소 내 전문이니까요.
아, 아티팩트도 못 켰어, 이씨. 네, 빼야돼, 빼야돼. 그래도 빨리 죽어서 다행이다. 아티팩트 안 쓸려나.
필사예요.
있는 것도 까먹어. 안 된다, 안 된다.
음, 아니야. 네? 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
아, 근데 우리 조합이 힘들긴 힘들어. 팔 등 박았네. 와, 루크 많은 것 봐. 심지어 삼 탱이야. 여기서 내가 마이까지 고른다면? 땀내 조합? 방금 아티팩트 루크 괜찮았다 진짜. 아야, 난, 난 초월해. 아, 나 쓸 줄 몰라. 쓸 줄 모르면 그냥 쓰지 마. 실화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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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이게 뭔데? 아니, 오늘 별의별 일이 다 있네요. 하지만 억까도 패턴이다. 억까를 이겨내고 플래티넘에 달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들어가. 아, 또 안 되네 로딩. 아, 왜 이래? 나한테 왜 그래? 이거 무한 로딩 원래 이렇죠. 그쵸? 안 되는 거지 이거. 아, 진짜. 기다려볼까? 아니, 이거 빨리 빨리 그냥 작업 걸리죠 진짜.
청소 시간이군요.
아, 망했다.
좀 더 다듬으면 쓸만하지 않을까요?
죄송합니다.
오! 뭔가 만들어졌어요.
그래도 복구는 했다.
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올 줄은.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아니, 뭔데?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여기가 알았네?
피아노 하나. 아, 여기 있다. 도망쳐요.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그 자리 그대로.
자, 그만.
어딜 가세요?
음, 이제 힘을 다시 하는 혼돈 시간이야.
여기까지.
일레븐 씨 왜 안 돌아와줬지?
피아노.
이거 너무 좀 아쉬운데?
기다려봐. 다시 실험에 투입시켜줄게. 어디로 갈지 생각해둬.
싸울만 했는데? 나 합류가 되게 빨랐는데?
빨리 끝내야겠어.
생각보다. 좀 아쉽, 아쉽네요, 이거, 이거는.
이제
생각보다.
마침 물걸레가 다 떨어졌는데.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맛 좀 봐라. 혼돈 시간이야.
아, 저만 믿으세요.
기다려. 맛 좀 봐라.
더블 L입니다.
아, 이거를!
자, 저만 믿으세요.
다 맞지. 아, 나 음식이 없어, 음식이.
가족들이 더 이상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아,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어.
오, 청소할 맛이 나겠는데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여기까지.
꽤 아플 거야. 냉각 상태 양호.
쓱싹 쓱싹. 여기까지.
때문에
어쩔 수 없죠.
힘을 써야겠어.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아!
라고.
아, 나 루크 밀어줘 너무 싫다. 죄송합니다.
찾았네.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까나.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아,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잠시 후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거야.
청소할 맛이 나겠는데요.
잠시 쉬어야겠어.
딱 상자는 아니겠죠?
알았어, 이제는 위클 알아, 이제. 날짜 밤. 어?
나갈게. 라고.
복수다, 이 녀석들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오, 특별한 재료잖아.
어, 뭐야.
청소할 맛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왜 이래요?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 브레이크 타임이랄까나.
이런
냉각 상태 양호.
아, Q 맞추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방금.
뭐든 치워드립니다.
비상이다, 비상. 우리가 갈렸다 지금.
뭐든 치워드립니다.
수압이 맞아.
빠따 이 새끼야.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나이스! 디지용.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님 good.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우리 십일 님
다음 의뢰도 기다리겠습니다.
이거지.
어떤
좀 버스 감이 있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해줄 땐 해주잖아. 숨겨가지고 좀 멘탈이 나갔거든. 아, 이걸 일 등하네. 튕김판 십일 님 good. 일레븐. 일레븐이 진짜 광역도발 제대로 들어갔죠? 걔네가 너무 좁은 데서 싸웠어. 좀 더, 좀 더 poking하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주 좋습니다. 칠십일 점. 설마 올라갑니까? 야! 플레티넘. 플레티넘 등급으로 승급하였습니다. 그거 안 주나? 어, 승격 추가 점수도 있죠. 아, 좋습니다. 드디어 <laughs> 플레 왔다. 아, 딜량 저는 불만족스러운 딜량이긴 해요, 사실. 근데 우리 그만큼 교전을 안 하긴 했어. 구 킬인데 내가 한 구 킬도 아니야.